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두 번째로 임하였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두 번째로, 세컨 찬스입니다. 두 번째, 다시 주신 기회인 거죠. 첫 번째로 주셨던 기회, 요나는 불순종했습니다. 실패했었어요. 그러면 끝이에요. 탈락입니다. 다 빼앗기고 쫓겨나는 거죠. 정령 죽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세요. 넘어져서도 다시 일으켜 주시고, 또 실패했지만 불순종했지만 다시 말씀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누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가 보니 요나에게 주셨어요. 어떤 요나냐? 회개한 요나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고 다시 말씀을 주셨던 거죠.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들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 다시 말씀도 주시고 빼앗겼으나 다시 회복도 해 주시고 또 은혜도 다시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회개하는 자가 다시 기회를 얻는 겁니다. 그 요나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1장 이어서 이제 3장에 다시 임합니다. 두 번째로 임했어요. 2절에 보니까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어떻게 하라? 선포하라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그랬더니 4절 말씀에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면서 외쳐 이르되. 어떻게 이르되? 외쳐 이르되, 선포하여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너희 범죄했고 이제 40일이 지나면 그 죄에 대한 심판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선포해 주었었던 거예요. 외쳐 주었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선포해 주는 겁니다. 우리의 이성에 맞게끔, 우리 지혜에 맞게끔, 우리 수준에 맞게끔 이것을 막 이해시키려고 하고 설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가서 선포해 주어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지혜로 이해하려고 하고 이해하면 믿겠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 받아들이셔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 이 이성, 우리의 합리성, 우리 지혜에 맞게끔 성경을 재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자유주의 신학자들이라고 말을 해요. 18세기에 임마누엘 칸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독일 출신의 철학자였었습니다. 이성, 순수 이성 해가지고는 그 사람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아주 이 현대주의 절정, 이 사상이 현대주의 특징은 과학주의, 그 진리가 뭐냐? 이성이에요. 인간 이성이 진리예요. 그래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이게 해석이 되어지고 또 증명이 되어지면 그러면 그때부터 이것을 학문으로 인정하겠다, 이런 말을 했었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 또 성경에 보면은 초자연적이고 초과학적인 기사와 이적과 능력의 일들이 막 아주 가득한데, 이런 일들에 대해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사람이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에 대해서 이런 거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증명이 될 수가 있나요? 증명이 될 수 없는 것들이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학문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게 바로 이제 이 과학주의, 현대주의의 시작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아니야, 우리들도 이거 학문으로 받아들여줘, 신학으로 우리들도 받아들여줘 해가지고 그렇게 이 인간의 이성이라는 틀, 이성을 갖다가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는, 진리로 삼는 이 현대주의 사상에 맞게끔 우리 신앙을, 이 성경을 갖다 신학적으로 이렇게 끼워 맞추려고 했었던 시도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이성에 맞게끔, 우리 지혜에 맞게끔 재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홍해가 갈라졌다, 이 말씀 그대로를 우리는 선포해주고 우리는 그대로 믿어야 되는데, 이것을 갖다 인간 이성과 또 인간의 지혜에 맞게끔 재해석을 해서 에이, 진짜 무슨 홍해가 갈라진 게 아니라 옆에 있는 홍해라고 하는 갈대밭을 가로질러서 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고, 예수님께서 진짜 바다 위를 걸은 것이 아니라 풍랑을 맞은 제자들이 큰 두려움 가운데서 해변을 걷는 예수님을 보면서 바다 위를 걸었다고 그렇게 써놓은 것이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 기절했다가 3일 만에 깬 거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면은 우리의 인간의 이성에, 우리 합리성에, 우리 인간의 이 수준의 지혜에 그거는 이렇게 좀 설득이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인간 이성에 맞게끔 지혜에 맞게끔 성경을 갖다 재해석하는 신학적인 시도가 바로 자유주의 신학이에요. 오늘날에도 이러한 자유주의적인 신학으로 성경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연세대학교가 좋은 학교고 좋은 분들에 의해서 시작됐는데 지금은 신학 자체가 자유주의 신학이에요. 성경을 갖다가 인간 이성에 맞게끔 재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요나서 이런 말씀들도 그냥 신학적인, 문학적인 표현이고 실제로 어떻게 사람이 물속에 뱃속에 3일 동안 살 수가 있어요. 이런 건 그냥 문학적인 표현이다. 이런 식으로 자꾸 인간 이성에 맞게끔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자유주의 신학자는 하나님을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안 믿어요. 하나님을 그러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지 못해요. 창세기 1장 1절부터 믿지 않아요. 성경을 안 믿는 거예요. 성경을 성경대로 안 믿는 거예요. 그런 이들이 자꾸 CBS에서 기독교 방송이라고 하면서 그런 데 나오고 잘잘법에서도 나오고, 그러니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부활을 안 믿으니까는 우리의 죄, 또 죄를 씻으시는 능력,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승리를 이런 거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품격이 있다고 소리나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 그대로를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말씀 그대로를 선포해 주는 겁니다. 이걸 갖다 인간 이성의 지혜에 맞게끔 자꾸 설득하려고 하고 이해시키려고 하고 자꾸 무슨 풀어가지고 권면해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선포하는 거고 말씀 그대로 가서 외쳐 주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지 우리의 인간 이해와 지식으로 이것을 갖다가 이해되면 믿겠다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 가가지고 선포해 주라. 그리고 요나도 그 말씀을 받는 대로 외쳐 주었었어요. 자, 그랬더니 이걸 갖다가 이성에 맞게끔 해석해 주지 않아도 단순히 말씀 자체를 갖다 선포해 주었었을 때 말씀 자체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저가 기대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5절 말씀입니다. 시작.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은 사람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아멘.
선포해 주었더니, 이 말씀을 뭐 이성에 맞게끔 지혜에 맞게끔 그렇게 막 설득시키고 이해시키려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도 말씀 자체를 갖다 선포해 주었었더니 말씀 자체의 능력이 있어가지고 저들 가운데 하나님을 믿게도 되어지고 또 죄에 대해서 금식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더 놀라운 건 6절입니다. 시작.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아멘. 왕이 왕복을 벗어버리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았다. 왕이 이랬어요. 왕이. 우리나라에도 대통령이 있는데, 이런 지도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지혜를 구한다면, 그런다면 나라가 복을 받겠죠. 우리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만 합니다. 이렇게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혜를 구할 수 있도록 우리 대통령과 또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만 할 겁니다. 그리고 왕이 또 이런 말을 해요. 8절에 보니까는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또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저들이 회개를 했는데요, 하나님을 향하여서는 부르짖는 거예요. 우리 죄에 대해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죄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짖고 또 동시에 자기들의 죄악을 돌이켜서 떠나는 거죠. 이게 회개입니다. 이게 회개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긍휼하심을 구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죄악들을 갖다가 잘라내는 결단, 그것이 회개인 겁니다. 자, 그러자 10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 그분은 다 보고 계시는 분이세요. 이 니느웨 백성의 죄악을 보고 계시고 이 죄에 대해서 심판을 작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그 하나님은요, 보시는 분인데 그들의 죄도 보셨지만은 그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의 모습도 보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 회개의 모습을 보시고 죄에 대해서 심판할 그 작정하신 뜻을 돌이키기도 하시는 분이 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분은 보시는 분. 우리가 지금 범죄하는 죄, 우리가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죄는 항상 부끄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음지에서 범하지만, 그래서 사람들 모르지만 근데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고요. 그가 보고 계시는데 우리의 행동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의 생각, 마음의 깊은 것까지도 불꽃 같은 눈으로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또한 우리가 믿음을 쓰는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는 그런 모든 헌신에 대해서 사람들은 몰라줘도, 목사도 몰라줘도 그래도 하나님 그거 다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행위를 따라서 심판하기도 하시고 또 심판의 뜻을 돌이켜서 또 복을 주시기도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람들의 이목을 따라서 해야 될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하셔야만 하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 그분은 세컨 찬스, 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기도 하시고 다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신앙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